이거 어떻게 꺼? 불 꺼봐. 불 꺼! 불 꺼! 불이야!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오, 아우, 스프링클러 있네. 야, 역시 여기 부자 동네네, 여기. 됐다. 아우, 졸려. 아, 좀 한좀 자야겠다. 잘만한 데 있나? 어디 갔어? 너구리 어디 갔어? 와, 여기 있구나. 이거 어디까지 가냐? 야, 얘네 집 엄청 넓어. 미쳤는데? 야, 이거 침대 좋아 보이는데 이거 자면은 순식간에 이거 차겠는데 에너지? 야, 이 침대가 좋아 보이는데. 야, 여기서 자라. 그 침대 별로 안 좋아. 여기가 짱이야. 어? 나 출근해야 되는데? 일단 잠을 충분히 자고 이제부터 여기서 생활할게요, 그냥. 예, 안 되겠네요. 이게 어 여기서 그냥 살게요. 안 되겠어요. 우리 집, 우리 집에서 살다가 여기 한번 오니까 어 너무 차이가 심하네요. 누구니 근데? 딸이니? 딸도 있어? 큰일 났네. 좀 곤란한데. 됐다. 일어나, 일어나. 너무 많이 잤어. 밥, 밥, 밥 먹어. 아, 이거 마렵네. 아, 이거 그럼 마려운 것부터 해결해. 야, 화장실 보소. 화장실도 좋아. 아, 이거 근데 시점이 왜 이래? 이렇게 올라가죠, 시점이? 야, 씨.
Kapoy? Dona?
누구세요? <laughs> 기합 주죠, 바로. 예, 엎드려 뻗쳐 시켰습니다.
What else? Nafi.
야, 스테이크. 뭐냐, 이거? 전자레인지용 페스트리. 아, 그렇군요. 남의 집에서 요리하거나 씻, 씻거나 하면 예의 없다면서 화내요. 그래서 제가 푸시업 시켰습니다. 저는 이 집 안주인 될 사람인데 어디 감히 그냥 누가 누구를 혼내? 내가 내쫓아야겠다. 안 되겠다. 앨리스? 앨리스 어딨죠?
자, 일단 위생이 안 좋기 때문에. 와, 이씨, 미쳤네 여기. 무슨 바 같네. 여기 있다, 씻는 거. 자, 일단 생각에 잠겨서 샤워를 해보죠. 아, 이 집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 자, 생각에 잠긴 샤워. 왜? 속까지 익지 않음. 아! 전자레인지가
Claffy. Claffy.
전자레인지가 뒤통수 쳤네.
Claffy.
됐다. 영감 받았고요. 아유 싱싱해라. 업그레이드한 냉장고 때문에. 됐다. 컴퓨터, 컴퓨터 어딨나요? 컴퓨터? 컴퓨터 하러 가야 되는데. 아우, 씨, 컴퓨터도 몇 대나 있어 이게. 청구액 지불하고. 아, 씨, 야, 잠깐만. 이거 세금 나왔는데? 아, 돈 없는데. 아, 돈 겁나 떨궜어. 야, 치우지마, 치우지마, 치우지마. 아이씨, 내 건데.
Oh, Oscanau Paraza.
내쫓아. 누구세요, 근데? 비키세요.
Asa.
저 바쁜 사람이에요.
Dibawis.
일해야 돼요.
Creepa. Benoi Ben. Jaruk. Jaruk. Oh. Oh.
됐어. 어, 완벽하죠? 자, 지금 예, 아직 일곱 시인데 벌써부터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는 되게 그 근면 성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와우! 뭐 할 수, 이거, 아, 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야? 좋네. 인터넷 스타. 인터넷에서는 누구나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일종의 그런 거죠. 예, 지금 이것처럼 방송하듯이. 홍보 전문가. 홍보 전문가는 뭐 홍보를 하는 건데 이게 돈을 더 많이 버네요. 그리고 뭐야, 이 빨강색이 쉬는 날이죠. 와, 쉬는 날이 삼 일이나 돼? 나 이거 할래. 승진. 팔로워 천 명 되기. 야, 승진했어. 이제 육 달러 더 받을 수 있어. 삼십오 원씩 받을 수 있어. 오, 빡빡이다. 이 친구 저랑 키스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친하거든요. 예, 그래서 집에서 살아도 돼요. 자, 팔로우 확인 좀 해볼까? 몇 명이냐? 아, 근데 앨리스를 못 봐가지고 지금 앨리스 봐야 되는데 한번. 뭐야, 재택근무할게요.
아까 저 키스 했어요. 예.
Yabe horn.
부럽죠?
Hmm.
아, 저 할머니 계속 왔다 갔다 하네.
Ooh. Ah.
자, 지금 해야 되는 게 팔로워 천 명 되기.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자, 야, 팔로우 체크해야지. 어디가? 아, 허기지구나. <laughs> 그래, 먹어. 자, 먹자. 아, 밥 해두셨네. 야, 여기는 뭐 아저씨가 이게 전업주부를 담당하고 계시나봐요. mac and cheese를 해두셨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키스 한번 해줄까요?
Ah.
고마운데?
Usma. Yago. Venga. Weebsta. Oh, so. Oh. Yazoo. <laughs> Bimbus.
아, 이 집 좋아.
Dappin Quarjabin.
어?
Shimray.
밥 해주는 사람도 있고.
Isla Kambar. Itagomp. Hennethoi. Oh. Parsica. Oh. Kironga.
어때요? 저희 집입니다, 이제. 예. 근데 앨리스 씨가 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네. 앨리스 씨는 어디 가셨지? <laughs>
Dornoi, Dornoi.
앨리스 씨는 지금
Evil. Hana Harnip.
Oh.
이거 차 타고 가야 되는 거 보니까 지금 어디 가 있나 본데?
Orb. Nurchel. Lumbuk Murnawaj. Sharib. Flohane Kompel Espa Scoob. Spolip Lamena. Jasapa Frip.
오, 설거지도 해주셔. <laughs> 아, 이 집 좋네.
Anaba Glaffy.
어?
<laughs> Shubin Blopso.
해주는 게 많아.
Yogs.
잡담 그만하고 일어나. 앨리스 찾아가 볼까요 한번?
Ular.
아야, 근데 지금 일해야 돼. 지금 재택근무 해야 되거든요.
Storna Plane.
올라가서 컴퓨터 합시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집 위로 올라가는 법 좀 알려주실래요? 어, 올라간다. 예, 공주님 방에서 자자. 누구 방인지 모르겠는데, 예, 좀 잘게요. 야, 집이 방이 몇 개야 진짜 이거. 쟤 누구야? 쟤 피자 배달부 아니야? 저, 저 어디서 많이 본 <laughs> 얼굴인데 저거? 피자 배달부 같은데? 근처 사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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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슬슬 마렵다. 슬슬, 슬슬 마려운데? 싸야겠다. 가까운 변기로 빨리 달려가. 빨리, 빨리, 빨리. 아, 좋아. 와우, 순식간에 해결되네. 저 이제 컴퓨터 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컴퓨터가 어딨나? 이거 계단 위로 올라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어, 올라간다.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건가? 오른쪽 위에 세모요? 아, 여기 올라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Enka.
누구야? 앨리스인가?
Hey. <laughs>
앨리스 여기 있었어.
Huh.
앨리스님!
Ah.
Rochi. Oosh.
뭐야?
Oh.
Oh.
<laughs>
이런 게 있지?
Whissadib Barima. Shylock.
앨리스님?
Bachebadu.
Mm-hmm.
Salif. Narb.
Zuza Brop.
어우, 질투한다.
Yibs. Kalang.
Sharib. Flohane Kabul Espa Scoob.
앨리스님 이거 안 되겠는데요, 이거?
Kumiao. Bouchard Flask.
결혼해야겠는데요? 결혼하기 어디 있어?
Fool.
Abimi Shrozies, Nuloy. Arvini Zonxo. Blahoyatha.
Nasine Pafarbal.
아니,
Ondabaglaffy. <laughs> Shunka Bwapso.
Fibalo Noyam. Bempi Shelbo.
Ah.
아, 있다.
Sistun Turib.
배우자를 떠나도록 설득하기.
Pipatow.
Trip.
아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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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 하면 안 되지. 잠깐만.
Kimalu.
Mm.
<laughs> Jasa.
청혼하기?
Olaba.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Narshkal. Avo Emerge.
Mersh? Oh, Amu. <laughs> Oh.
됐다.
Mm-hmm.
근데 이 집 명의가 누구로 돼 있죠?
Huh?
Ah. <laughs> Baga.
Ah, Sweck.
됐어, 됐어, 됐어.
Luna.
매우 행복함.
Oh.
Yogs. Sigluna Biro. Finakapa. Shemp.
<laughs> 남편 저기 있는데.
Falagorbanehi. Planid?
<laughs> Shabini.
즉시 결혼하기.
Woonfik Shaima.
Mm.
화장실에서 청혼했어.
Mwah.
Yisanoi Shirsha. Narble.
화장실에서 결혼합니다. 예.
Amujo Mitzel DeRoy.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한 거는.
Niba Wasafre.
화장실에서 결혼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Oh. Mwah. Oh. <laughs>
Oh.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예, 됐다. 자, 이제 어 지금 여기가 제 집이고요. 자, 저는 여기로 일단 들어가야겠죠? 예, 들어가시고, 자, 할머니는 나가시고요. 그리고 남편도 좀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나가시고, 따, 따님도 나가시고, 저희 할아버지는 이제 이분 아까 보니까 설거지 잘하시더라고. 설거지랑 막 밥이랑 이것저것 좀 해주시는 것 같은데 같이 삽시다. 오케이. 공, 공평하죠? 삼 대 삼. 이러면 뭐 진짜 공평한 거죠. 됐다. 야, 씨, 우리 집이다. 미쳤다. 어딨냐? 어, 일하네. <laughs> 나가! 나가세요. <laughs> 할머니 좋아하는데 근데? <laughs> 왜 관계가 업그레이드 됐지? 됐어, 됐어. 어, 됐어. 봐봐요. 집을 그렇게 좋게 지을 필요가 없다니까. 어차피 집 생긴다니까요, 이렇게. 예, 저희 이제 팔로우 만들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자, 팔로우 확인 한번 하고. 팔로우 몇 명이죠? 아, 지금 백, 백육십 명이야? 별로 안 됐네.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컴퓨터 해야지. 안 돼, 안 돼. 업, 업데이트 해야 돼. 업데이트 하자. 고, 소셜 네트워크.
Yarfa? Disarple? <laughs>
왜 이래. 매우 장난스러워졌다.
Ashquum.
농, 농담 또 공유해.
<laughs>
계속해, 일해. 어?
Uh-huh.
지금 집도 있겠다. 이제 너는 성공할 일만 남았는 거야. 어? 빨리 소셜 네트워크 많이 많이 해. 광고도 할 수 있네? 어? 이거 돈 버는 거 아니야? 이러면? 오늘 일만 한다. 사진도 공유하고, 어? 업데이트 또 하고, 팔로우 한번 다시 확인해보고. 야, 이거 팔로우 금방 느는데요? 사백팔십오 명 됐는데? 금방 천 명 되겠는데요? <laughs> 저, 저 할아버지 게임 겁나 잘해. 스타 하는 것 같은데?
Mifwa.
어? 잠깐만, 광고했더니 백사십삼 명의 팔로워가 떠났대. 아, 광고를 하면은 돈을, 어, 잠깐만, 돈 왜 이렇게 많아? 돈 오만 원 있네, 진짜? 뭐야, 일 안 해도 되잖아. 굳이 일할 필요가 없겠는데?
Uh. Jaruk. Jaruk.
<laughs> 영감님
Yo! Ara.
겁나 잘하는데? 심즈를 스타크래프트 하듯이 하는데?
Ah, Faru. Ah. Seneke? Lindy Gurnaya.
이거 농담 빨리 해가지고 좀 늘립시다. 팔로워 좀. 천 명 언제 생겨 이거.
Shuna Batoy.
농담은 반복할수록 재밌습니다. 반복 좀 이거, 좀 이거 좀 무서운데?
Iwata Zomaz.
계속 반복해 그럼. 야, 안 돼. 자면 안 돼. 일해.
Set.
아직 에너지 남았잖아. 빨리 일해.
Oh, Simine.
일해. 오, 팔로워 많이 늘었어요 근데. 그쵸? 칠백이 명.
Vambo. Uh-huh.
팔백. 야, 농담 한 번에 백 명씩 느네. 더해 농담. 많이 많이 해. 천 명 금방 하겠네. 어, 아, 좀 졸린데?
Yarfa. Oh.
농담은 재미. <laughs> 오케이. <gasps> 야, 씨, 팔로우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는데요? 됐다. 이제 밥 먹고 자야겠네요. 영감님 밥 해놨어요? 밥 먹고 자자. 뭐야? 밥 해두셨나? 좋아요. 전자레인지 데우고. 아, 일단, 아, 일단 밥을 먹어 임마. 아니, 어디가? 밥 먹어 밥. 요거 요거 안에 있는 거 먹어. 이거 먹어. 잠깐만, 어디가? 아니. 으악. <laughs> 어, 별로 먹기 싫구나. 자라. 예. 자라.
나 어디 갔어? 얘 뭐해? 잘하니까. <laughs> 어디 갔죠? 뭐 어디 갔다 온 거야? 이 자식 야생너구리인가? 어디 가서 자는 거야? 야, 그리고 그거 네 침대 아니잖아. 너 침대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쓰냐? 침대 좋은 걸로 바꿔줄게 내가. 침대를, 야, 돈도 많은데, 야, 침대 좋은 거 해줄게. 제일 좋은 거 해줄게. 몇 단계야 이거? 에너지 십, 스트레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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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십, 십이 제일 좋죠? 그거 더블로 써. 어, 이거 해. 너 해라 이거. 오케이, 됐어. 이거 팔어. 자, 자, 자.
Ooh. Fribs, gold.
침대 많은데 다시 살 필요가가 아니고 침대 능력치 때문에 사는 거예요. 어? 전화 왔는데? 설마 출근 타임? 안 해? 출근 안 해. <laughs> 나 돈 많아. 그냥 다 팔면 그냥 돈 다 돈이야 이거. 다른 심들 상태도 봐야 된다고? 싫어요. 너네 누구야? <laughs> 쫓을까? <laughs> 자, 잘 잤고요. 네, 아, 좀 배가 고프네요. 아침이야? 밤이야? 누구야 전화하는 거? 안녕 앨리스. 도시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 아니, 전화를 그렇게 끊으면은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할 수가 없네. 출근 안 했어 아직? 출근하러 가는 건가? 갔다 와요. 난 집에서 게임할게. <laughs> 알아서 다 하네요. 예, 놔둬도 알아서 뭐 일하네요. 그쵸? 할아버지는 뭐 하세요? <laughs> 아, 아침부터 목욕을 즐기고 계시네요. 할아버지 취직 안 하세요? 취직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집에서만 놀지 마시고, 예. 아, 일 있으시네. 일하고 계시네요. 엔터테이너시네. 그쵸? 코미디 뭐 어쩌고 코미디언이시네. 어, 나랑 비슷한 거 하시네. 오케이. 야, 일어나 이제. 너 일어나.
Ah. Oh.
자, 싸자.
Uh, Brib.
Ooh, Brib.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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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멈춰봐, 멈춰봐.
Ah.
자, 변기. 변기 좋은 거 하나 놔줄게. 돈이 많아. 아까도 말했지만 돈이 많아. 비싼 걸로 하나 놔줄게. 용변 십, 편안함 오, 내구성 팔, 고장나지 않음? 대화하는 변기 이 점 영. 오케이, 좋았어. 이거다. 이거 색깔, 색깔 딱히 필요 있나? 오케이, 이거 됐어.
Wogan Plotzo.
업그레이드 뭐야?
Uh-huh.
영상 시청?
Hmm. Ooh.
싸.